자, 사 번. 두 분수 육분의 삼십오와 팔분의 이십일 중 어느 것을 곱해서 자연수가 되는 가장 작은 기약분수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일단 육분의 삼십오 곱하기 a분의 b는 삼십오와 a를 했을 때 a는 삼십오의 약수가 돼야 되고 b는 육의 배수가 돼야 돼요. 그리고 팔분의 이십일 곱하기 a분의 b를 했을 때 자연수가 돼야 되고 a도, a도 이십일의 약수, b도 팔의 배수가 돼야 돼요. 그래서 a는 삼십오와 이십일의 최대공약수가 돼야 되고 b는 육과 팔의 최소공배수가 돼야 돼요. 그러면 일단 최대공약수는 삼십오와 이십일을 칠로 나눠서 b는 육과 팔을 이로 나눠서 이렇게 돼요. 근데 칠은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이므로 세로줄에 있는 칠만 써주면 되고요. 그리고 b는 육과 팔의 최소 공배수이므로 세로와 가로줄을 전부 다 곱해서 이십사가 돼야 돼요. 그래서 근데 최대 공약수가 분모로 들어가야 되므로 칠분의 이십사가 돼요. 그래서 사, 사 번의 정답은 칠분의 이십사가 돼요.